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야고보서 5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읽겠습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네, 부자는 망해도 3년은 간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3년 동안은 먹을 것이 있을 만큼 풍부한 것이 부자다. 근데 오늘 본문 1절 말씀에 보면 그러한 부자를 향해서 이런 말씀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사실 부자들은 우리가 생각하기에 별로 고생할 일도 없고 뭐 문제가 생기면 돈으로 해결하면 되지 그렇게 생각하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고생이 있을 것이고 울고 통곡할 것이다. 혹시 이 새벽에 생각하기를 나는 부자다, 물질적으로 나는 부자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말씀을 딱 들으면 뭐 이런 말씀이 있을까 그렇게 마음속에 어쩌면은 저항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부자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물질을 많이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에서의 부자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 말씀을 대하고 하나님 말씀에 나오는 단어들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세상에서 알고 있는 그 똑같은 의미로 받아들이고 적용하게 될 때에 항상 무리수가 따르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 본문에서 의도하지 않는 여러 가지 오해와 또 그로 말미암은 마음의 부담과 어려움들을 갖게 됩니다. 오늘 야고보서 5장 1절에서 6절에서 말하는 이 부자와 그 대비되는 6절 마지막 절에 보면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부자들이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다 했을 때의 의인, 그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사실 경제적인 많은 것들을 박탈당했습니다. 경제 공동체에서 거기 함께 하지 못하고요, 거기서 쫓겨나고, 그러다 보니까 늘 가난하고 어렵게 살았던 존재들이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말하는 이 부자 또 의인, 이 차이가 뭐냐면 물질을 대하는 방식, 그 태도를 말씀하고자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이 갖고 있는 중요한 의도입니다. 물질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그것을 내가 어떻게 다루는가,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자 하는 중요한 초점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 보면 여러 가지 비유의 말씀이 나오는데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할 말씀이 2절, 그 다음에 3절 중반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된다. 이 말씀도 금과 은의 속성을 잘 아는 분은 아, 이 말씀 틀렸다 대번 이런 생각이 납니다. 여러분, 금과 은은 순금, 순은은 녹이 슬까요? 안 슬을까요? 안 슬어요. 그런데 성경은 녹이 쓴다. 그러니까 이것도 일반적인 우리가 아는 내용으로 이해하면 이해가 안 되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통해서 들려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의도는 무엇인가? 녹이 슬지 않은 금은이 녹이 슬었다. 다시 말해서 세상에서 진귀하게 가치 있게 여기는 이 대표적인 이 보석이 금과 은인데, 그게 만일에 녹이 슬어버리면 그 가치가 완전히 땅에 떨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물질이 우리 사람의 눈으로 볼 때에는 아주 돈이 많고 은행에 돈이 많이 있고 부유해도 말입니다. 그것을 대하는 생각 태도가 잘못되면 하나님 보실 때에는 녹이 슬지 않을 만큼 가치 있는 금과 은도요 아무 가치가 없는 것이 돼버린다, 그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내가 어떤 인정을 받고 내 주변의 사람들이 나를 얼마나 가치 있게 여기는가, 그게 더 중요할까요? 아니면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가치 있게 여기실까, 그게 더 중요할까요? 물으나 마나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우리는요, 이 후자를 별로 생각을 하질 않습니다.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사람들의 그 눈길, 그 사람들의 눈총, 그 사람들의 눈치 보느라고요, 정작 중요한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인정이 되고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어떤 가치 있는 존재가 될 것인가, 이 중요한 것을요 놓쳐버려요. 그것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갖고 있는 중병입니다.
이게 해결이 안 되면요, 이게 변화가 되지 않으면 희망이 없어요. 희망이 없어요. 마치 금과 은이 녹이 슬어버리는 것처럼 아무 가치 없는 존재로 우리 스스로를 똑 떨어뜨린다, 그런 말씀입니다. 여기 보면 이 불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서신서에 보면은, 바울 서신서에 보면 그런 게 나오잖아요. 많은 것들이 불이여 시험한대. 불을 촥 붙여봐서 타서 없어지는 거는 말짱 우리가 헛것 투자한 거고요. 불시험을 탁 당해도 견고하게 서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도 인정받을 수 있다, 그런 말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믿음은, 여러분의 이 땅에서의 하루하루 삶은, 또 여러분이 소유하고 있는 물질은 하나님의 이 불시험을 잘 통과하고 나서라도 여전히 견고하게 서 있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불시험 앞에 다 태워지고 소멸되어 연기처럼 어제 그제 본 안개처럼 사라질 것인지, 우리가 한 해를 갈무리하면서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봐야 할 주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의 부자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어떤 태도가 문제일까요? 그것을 잘 설명해 주는 내용이 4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이 물질을 대하는 방식이 말입니다. 그게 목적이 되어버린 겁니다. 하나님께서 수단으로 주셨는데 수단이 목적이 되어버렸어요. 이것을 우리는 전문적인 말로 우상숭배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수단으로 주신 것을 완전히 인생의 목적으로 세워서 하나님 자리에 딱 앉혀버리는 거, 이 우상숭배거든요. 여러분, 우상이 갖고 있는 엄청난 힘은요, 우상이 시키는 일을요 저항하지 않고 그대로 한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무엇인가 우상이 딱 자리 잡으면요, 그때부터는 저항 없이 그 우상의 지시에 거의 맹종 수준으로 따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역사상 보십시오. 소위 권력을 잡기 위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을 학살했던 사람들이 있고, 우리 주변에도 지금도 살아있지 않습니까? 권력이 마음속에 딱 우상으로 자리 잡아 버리니까요, 다른 게 보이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 권력이라는 우상이 조종하는 대로요, 모든 걸 다 해버리는 거예요.
수단을 목적화하다 보니까요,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부자라고 표현된 사람들이 갖고 있는 아주 무서운 태도. 결국 스스로를 파멸시키지도 모르고 그것을요 평생에 일생의 소원과 소망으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그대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사람들이 갖고 있는 치명적인 약점, 어려움이 무엇입니까? 그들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영원한 것이 아니라 일시적인 것을 영원한 것으로 착각하고 살면요, 만군의 주의 귀리에 들린다 그랬어요. 하나님이라고 하지 않고요, 만군의 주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만군의 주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돕기 위해 보내는 군대를 표현하는 게 만군의 주입니다. 여러분, 만군의 주라고 했을 때에 그 군대의 총사령관이 누구시겠어요? 당연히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이 총사령관입니다. 그러니까 수단을 목적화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엉뚱한 삶을 살면요, 결국 하나님이 그 사람을 대적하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은혜와 도움이 없으면 살기 어려운 세상인데 하나님을 내 인생의 대적자로 놓고 사시겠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선포하셨던 제일 첫 번째 음성이 뭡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려면 우리의 잘못된 생각, 이 잘못된 태도가 빨리 교정되고 빨리 수정돼야 하나님의 군대의 도움을 받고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된다. 이것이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중요한 외침이었고, 이것은 물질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에서도 그대로 적용이 돼야 할 중요한 하나님의 교훈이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한번 따라서 믿음은 선한 청지기로 물질을 대하는 것이다. 네. 요즘에 그 왕의 학교라고 해서 우리나라를 비롯해 세계적으로 이 물질을 어떻게 써야 하는가를 강의하러 다니는 여자분이 계세요. 김미진 간사님이라는 분인데, 여러분 인터넷에서 한번 왕의 학교 쳐서 들어보십시오.
세상 사람들이 물질을 갖는 똑같은 태도를 갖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그 태도와 생각이 달라져야 될지에 대해서 종교개혁 수준의 대단한 것을 제시하십니다. 어제도 잠깐 들으니까 우리가 죽기 전에 이 물질에 대한 유언을 쓰는 운동을 벌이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에게 주신 물질의 복을 쭉 잇는 게 잘못되진 않았지만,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요, 우리가 그 물질을 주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내가 선한 청지기라고 하는 이 중요한 생각을 애써 외면하면서 이것만을 계속 주장하다 보면 결국에는요, 엉뚱한 곳에 떨어져 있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발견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들이 이 한 해를 결산하면서 믿음이라는 것이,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산다는 것이, 내가 물질에 대해 갖고 있는 이 잘못된 생각, 태도, 이것을 회개하는 것, 이게 포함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오늘 야고보 5장을 통해서 우리가 깊이 새겨보고 돌아봐야 할 대상입니다. 예전에 영국의 위대한 종교 개혁의 역사를 이루었던 요한 웨슬레가요, 그런 유명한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이 이제 침례 물속에 이렇게 침례 세례 받으려고 하는데, 잠깐만요, 지갑 빼요 그랬더니 지갑도 세례 받으십시오 그랬다. 우리가 신앙을요, 너무 전체 스펙트럼 중에 하나만 믿음 신앙이라고 완전히 착각한 채로 살아갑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모든 영역의 주님이 되고 싶으세요. 여러분의 아내나 남편이나 자녀가요, 여러분을 인정하기는 하는데 여러분 10가지 중에 한 가지만 인정하고 나머지는 인정하지 않는다. 기분이 어떠시겠어요? 하나님도 똑같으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인생의 주님이라고 야고보서 1장 1절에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인 야고보. 하나님은 주님이시고 주인이시고 나는 종이라고 말은 하면서 실제 말이나 행동이나 생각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그렇지 않으면 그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부끄러운 삶을 사는 것이겠습니까? 한 해가 서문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문법 시제가요, 미래 완료형으로 쓰이고 있어요. 지금은 돈도 많고 지금은 금도 은도 녹이 슬지 않았어요. 그런데 진행이 되고 있다.
그것을 감지하고 인식하지 못할 정도로 비밀스럽게 서서히 진행이 된다. 그때 쓰이는 용법이 미래 완료형으로 쓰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인 겁니다. 우리 몸에도요, 서서히 모르게 이 질병이 진행되면요, 잘 모르잖아요. 어디를 뭐 크게 세게 다치고 그러면 알고 치료하는데요, 저 깊은 내부 속에서 서서히 진행되면 이걸 모른단 말입니다. 물질에 대해서도, 물질에 대한 생각 태도도 똑같은 방식으로 우리에게 찾아온다. 그렇게 오늘 하나님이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상숭배, 물질이라는 수단이 목적이 되어버린 이 시대에 소위 맘모니즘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거대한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이 우상을 우리가 다시 본래 자리로 내려놓고 진정 하나님을 하나님의 자리에 올려놓고 그 하나님 앞에 나는 종 둘로스 청지기입니다. 이렇게 물질의 영역에서도 새롭게 태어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 붙들고 물질에 대한 우리의 생각과 태도가 선한 청지기로 변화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신 말씀 붙들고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이어서 한 번 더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슬픔을 당한 우리 유족들, 우리 김종식 원로장로님 모든 자녀들 위로해 주시고 또 우리 허명선 집사님 위로해 주시도록 기도하시고 내일 있을 모든 주일의 예배 자리에 하나님 은총을 더하여 주셔서 임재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시 한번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의 주인이신 하나님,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단지 일주일에 한 시간 예배 드리는 이 시간만 주인으로 삼고 나머지 모든 삶은 내가 주인인 것처럼 살아왔다면 주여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한 해가 저물어갑니다. 우리 인생 언젠가는 하나님 앞에 결산할 때가 있을 텐데 악한 청지기처럼 살지 말게 하여 주시고 미련한 청지기처럼 살지 말게 하시고 지혜로운 청지기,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청지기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 세상 눈치, 세상 사람 세상 눈길, 세상 사람 세상 눈총 의식하다가 정작 중요한 하나님은 인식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서 살지 못하는 어리석은 삶이 되지 아니하도록 우리에게 분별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오로지 하나님 앞에서 살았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하나님 앞에 가치 있는 존재가 되기 위해 목숨도 걸었습니다. 우리는 금과 은 같은 소중한 가치 있는 존재들인데 세상의 더러운 생각과 세상의 더러운 가치가 녹이 스는 것처럼 우리를 녹슬게 하고 있습니다. 주의 거룩한 성도, 주의 거룩한 교회를 녹슬게 하고 있습니다. 주의 보혈로, 성령의 불로 다시 한번 이 모든 녹들을 닦아내서 세상이 감히 따라올 수 없는 영광스러운 거룩한 가치 있는 주의 자녀들, 그런 가정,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가족을 먼저 천국에 보내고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한 유족들이 있습니다. 주여 친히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하늘 위로로 채워 주시옵소서. 하늘 소망으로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병이 호전되지 아니하여서 한 해가 더욱 무겁게 느껴진 우리 환우분들, 원래 그렇게도 소망했던 내 사랑하는 자녀들의 문제가 조금 더 진전되지 않아 낙심해하는 부모님들, 올해는 풀리라 결심했지만 여전히 풀리지 않은 실타래처럼 얽히는 관계로 인해 두려워하는 주의 자녀들 있습니까? 주여 안아주시고 보듬어주시고 토닥여주시고 업어주시사 새로운 해를 향해 다시 한번 도약해 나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일 모든 예배의 자리마다 임재하셔서 영광 받아주시고, 특별히 다음 세대 자녀들을 위해 수고하는 우리 교사들, 오늘 찬양을 엉도는 영아부, 유아부, 주여 주의 은총과 평강으로 덮어 주시옵소서. 온 세계 터져 복음을 전하며 따뜻한 성령님의 위로가 필요한 모든 선교 사역자들과 가족들 가운데에 하늘문을 여시고 하늘의 따뜻함으로 친히 둘러 감싸 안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 때, 올해 남은 이제 며칠을 살 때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친히 나타나 말씀하여 주시사 우리의 구부러진 방향, 우리의 헛된 삶들 다시 한번 온전히 주님 다시 오실 길 예비하기 위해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영혼이 주를 향해 온전히 펴질 수 있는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잘못된 생각, 태도를 향해 회개하거라. 그래야 하나님의 나라가 너에게 임한다 친히 교훈하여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지금도 우리가 굽은 길에서 악한 길에서 돌이켜 그 얼굴을 하나님 아버지께로 온전히 향하도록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우리의 심령 깊은 곳에 우리도 모르게 진행되고 있는 잘못된 모든 것들을 친히 막아주시고 불로 정결케 하시사 성전된 우리 힘을 깨닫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참으로 선한 청지기로서 살기로 결단하고 돌아가는 하나님의 새벽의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오늘 있어질 장래의 모든 예식들 가운데, 내일 있어질 우리의 모든 예배 자리 가운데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